간절한지 아닌지도 모르는데 백 퍼센트 뭐 성불 본다 이게 있을까요?
그건 솔직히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선생님 보시기에 백 퍼센트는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는 건가요?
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요화당입니다.
네, 선생님 처음 이제 점사티비에서 촬영을 하시는데, 네, 처음부터 제가 좀 이 세계를 보면서 이해가 잘 안 됐던 걸 한번 질문 드리고 싶거든요.
네, 처음으로 뵀죠. <laughs> 네. 네.
보통 이제 선생님들이 간절하게 빌어라 많이 하시잖아요.
음, 네.
네. 그 간절하다는 게 사실 좀 애매하거든요. 뭐가 간절한 건지, 어떻게 해야 간절한 건지.
음, 내가 소원이 있으면 솔직하게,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간절하게 빌어라는 거는 어, 본인 스스로 와서 본인이 신당이든 절간이든 가가지고 본인 발로 찾아와서 물건을 많이 달라, 돈을 많이 달라고 간절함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네네.
그냥 돈이 없는 사람은 돈이 없는 대로 와서 어, 자기 발로 스스로 와가지고 뭐 눈에 안 보이는 신령님, 부처님도 눈에 안 보이고 하나님도 눈에 안 보여요. 솔직하게 맞잖아요. 신령님도 눈에 안 보여. 근데 그 안 보이는 신들에게 내가 이러이러한 사정이니 제발 도와주십사. 자기가 스스로 와서 어, 삼배 합장을 하든 뭐 절을 세 번을 하든 이렇게 해서 자기가 무릎을 꿇고 빌든 그렇게 해서 사람이 맞잖아요. 돈을 빌리더라도 전화로 해가지고 저요 돈 좀 필요한데 돈 좀 빌려, 밑간스러워서 안 빌려줘요. 하지만 내가 진짜 찾아가가지고 진짜 사정이 이렇고 이렇게 이런데 돈 좀 빌려달라면 누구한테 빌려주시겠어요? 맞잖아요.
그렇죠.
응.
네.
그러면 이 말 속에서도 간절함이 빌어난, 그러니까 묻어난단 말이에요. 근데 자, 무당네한테 스님한테 내 돈 줬으니까 내 좀 빌어주세요 하면 이 전화로 돈 빌리는 거랑 똑같아요. 맞잖아요. 사람이 내가 내 스스로 공을 들인다는 게 뭐예요? 내가 잘 되려고 하는 거야. 근데 내 간절함이 없고 돈으로 치대는 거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솔직하게 무당네 좋은 일 시키는 거고 무당이 빌었는지 안 빌었는지 알게 뭐예요. 맞잖아요. 그 다음에 스님이 빌었는지 안 빌었는지 알게 뭐야.
그렇죠. 네.
근데 내 스스로 가서 뭐 천 원짜리 하나를 올려놓든 아니면 그냥 마음으로 진짜 천금을 들고 가가지고 비는 게 간절함이지 다른 게 간절함은 아닌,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공들이라는 사람은 한 번씩 손님들도 와서 그래요. 공을 어떻게 드리냐고. 예, 예.
아, 네네, 맞아요.
공을 어떻게 드리냐고 이렇게 묻는데 공이라는 건 다른 게 없어요. 그야말로 이 간절함을 가지고 내가 뜻하는 바가 있으면 뭐 이런 신당이든 부처님 전이든 교회든 뭐 성당이든 이런 데 가셔가지고 내 간절함을 신에게 어 속으로 말하든 육성으로 말하든 이렇게 해서 신에게 간절하게 내 말을 전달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지 그 뭐 신들도 보고 나의 간절함을 듣든지 뭐 안 듣든지 모르겠지만 그걸 들어주실 거 아니에요.
네. 어.
네, 그렇게 간절함이 있어야 공도 드린다. 그게 공을 닦고 살아라는 게 그런 의미지 돈 갖다 발라라, 물건 사온나 이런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어 뭐 간절함이라든지 공은 좀 잘 알고 이렇게 조금은 드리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러면 반대로 간절하면 다 이루어지시는 거.
네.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내가 간절하더라도 나의 사주와 운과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냥 무당도 마찬가지예요. 무당도 마찬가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인간이기 때문에 저희도 신령님 전에 어떻게 보면 대바라지게 할머니 할아버지 이것 좀 도와주세요, 저것 좀 도와주세요 하지만은 무당도 맨날 공을 들이고 닦고 살아가는 제자이지만 그것도 시가 때가 돼야지 어른들이 들어주셔요. 막무가내로 내가 빈다고 해서 들어주시는 게 아니에요.
네네.
그 사람이 진짜 간절하게 요렇게 요렇게 이루어질 수 있는 이 시기가 되면 그게 뭐 일을 했다고 해서 아니면 기도를 했다고 해서 당장 들어주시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은 뭐 내일 당장 그 소원이 들어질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본인의 운때가 되어, 되면 뭐 일 년이 지나, 뭐 일 년이 지나서 그 뭐 간절함을 들어주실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네네. 네.
그래서 그거는 사람의 사주와 운기에 따라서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어쨌든 그분의, 그분이 간절하면, 네, 그냥 시와 때가 되면 들어주신다는 거죠.
네. 그쵸. 그 다음에 나의 간절함이 이제 신령님들께 통하면 이 신령님도 나의 정성, 어, 나의 간절함을 보시고 감흥감동하셔가 조금 포인트를 빨리 줄 수도 있는 거죠.
좀 더 빠르게.
예, 예, 예.
네네. 어쨌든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 간절하게 공을 들이잖아요.
네.
간절하게 공을 들이면 그 굿 같은 건 안 해도 되는 건가요?
어, 굿 같은 걸 아예 안 할 수는 없지만 솔직하게 굿을 하는 이유가 인간인 내가 잘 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네. 네.
예, 맞잖아요.
그렇죠.
조상이 뭐 하늘나라 가가지고 어떻게 지내시는지 솔직히 알 길이 없어요.
네.
근데 하지만 돌아가신 분들께 내가 간절히 청하는 게 내가 잘 되고자, 인간이 잘 되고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요게 치성으로 해서 이제 간절함을 비는 사람도 있고 굿으로 해서 이제 묵묵히마다 다 때는 틀린데 굳이 막 굿만 해서 잘 된다, 뭐 이렇게 해서 된다, 그거는 조금 어떻게 보면 모순인 것 같아요.
네네.
다만 이제 어떻게 보면 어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렇게 쭉 이어갈 때 다만 이제 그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 우리가 일곱 성주라고 하거든요.
네. 네네.
네, 일곱 성주 때 일단 성주문을 잘 여시면 큰 대박이 나고 그 다음에 요런 이제 금전적으로도 예, 팍 피는 그런 운때가 들어옵니다. 그거를 잘 아시고 성주문을 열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제가 한 가지 더 질문 드리면 어떤 특정 선생님들은 일단 뭐 하면 백 퍼센트 된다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네.
이분이 간절한지 안 간절한지 모르겠지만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하시잖아요. 예. 그러면 간절한지 아닌지도 모르는데 백 퍼센트 뭐 성불 본다 이게 있을까요?
그건 솔직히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일 더하기 일은 이라고 정답이 나와 있잖아요.
네.
근데 인간사는 정답이 없단 말이죠. 그 다음에 솔직하게 백 퍼센트 장담한다는 거는 솔직하게 좀 모순인 것 같아요. 많이.
네.
왜냐면 우리 인간이잖아요. 무당도 인간이고 그 다음에 당가집도 인간이고, 다만 눈에 안 보이는 신령님들을 찾아서 간절하게 청하는 건데 일단 될 때까지 저희는 해보자 그래요. 근데 백 퍼센트 네가 이렇게 될 거야 했는데 백 퍼센트 안 되면 어떡할 건데, 그 책임도 무당이 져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백 퍼센트라는 말을 하면 서로의 신뢰성을 떨어뜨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당가집은 이 무당 선생님을 믿고 굿을하고 뭐 정성을 들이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어떻게 보면 이 백 퍼센트라는 이 말 한마디 때문에 무당 선생님은 거짓말쟁이가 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백 퍼센트보다는 이제 최대한 둘 다가 예, 최선을 다해보자 하시는 말씀이 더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선생님 보시기에 백 퍼센트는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는 건가요?
예, 그냥 인간인 내가 만들어 갈 뿐이다.
네.
백 퍼센트를 향해서 우리가 뛰어간다.
네.
예, 완벽할 순 없잖아요.
그렇죠.
예, 신도 완벽할 수 없고 인간도 완벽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완벽함을 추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뛰어가는 거잖아요.
네.
솔직히 잘 먹고 잘 살면 굿도 필요 없고 점도 안 봐도 돼요.
네.
예, 근데 사람들이 힘드니까 오는 거고, 그 다음에 돈이 많은 사람도 더 많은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 찾아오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인간의 욕심으로 인해 가지고 전부 다, 다 이렇게 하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백 퍼센트라는 말을 쓰기에는 조금 모든 이제 인간사들이 조금은 부족하지 않나, 예, 그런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